옛날에는 진짜 야, 이 사람 이 언니 밖에 나가면 진짜 사기당하게 딱이다. <laughs> 야, 어떻게 이렇게 이걸 모르니? 아우, 저 어떡하니? 맨날 이랬대요. 근데 이제 1인 기업작 하고 나서 보니까 제가 이제 피아노를 시작한 건요, 그냥 어머니의 소원이었어요. 제가 이제 그 유튜브에 저희 어머니 피아노 가리킨 거를 이제 올려놓은 영상이 있었어요. 두 개가 있었는데 저희 어머니가 지금 91세시거든요. 근데 피아노 너무 치고 싶으셨는데 맨날 이렇게 악보에다가, 그러니까 이 종이에다 건반을 그려놓고 이렇게 두드리셨대요. 그게 소원이었어. 근데 할머니가 안 가르쳐 주셨어. 그래서 이제 저희 네 형제에게 피아노를 시켰죠. 근데 이제 제가 막내였는데 유독 제가 늘 이렇게 드레스를 입고 피아노 집에 갈 때 이렇게 문 앞에서 이렇게 앉아 있었대요. 근데 엄마가 그 생각이 나신대. 맨날 제일 예쁜 옷을 입고. 그리고 그랬는데 <laughs> 나중에 가보니까 제가 그 선생님하고 화토를 치고 있더래요. <laughs> 그래서 어머니가 그 진실을 알아채셨죠. <laughs> 그랬는데 저는 저희 사형제 중에 제가 피아노를 계속할 수 있었던 건 단 한 가지예요. 제가 하나님이 주신 특별한 재능을 갖고 있었어요. 예. 그거를 이제 어머니가 이제 아시고 그냥 저를 그냥 올인을 시키신 거예요. 이제 다른 거 아무것도 안 가르치시고. 예. 그래서 이제 선화 콩쿠르라는 데를 입상을 하면 선화 예중을 갈 수 있었는데 이제 아버지가 나는 월급쟁인데 보니까 우리 회사에 상무만 피아노를 시키더라. 나는 안 된다. 도저히 할 수 없다. 그래서 엄마가 사실은 저 피아노 치는 거를 비밀로 하시면서 몰래 몰래 이렇게 뒤에서 피아노 가방 넘겨주시고 제가 맨날 가고 그랬어요. 그랬던 기억이 나요. 그리고는 저는 굉장히 언어를 잘했었어요. 그리고 이제 국어, 영어 이런 걸 잘했었던 생각이 나고, 그리고 이제 그 피아노를 계속 치고 있었는데 서울 예고 시험을 앞두고 중학교 때 갑자기 선생님이 예고 시험을 한번 봐보면 어떠냐 이제 그랬어요. 근데 제가 사실은 이 서울 예고에 입학할 수 있었던 건 뭐였냐면 그 해에 성적을 너무 많이 본 거예요. 그래서 보통은 예중, 예원에서 예고로 이제 가는데 그때 다 떨어졌어요. 그리고 거의 인문계 애들이 들어왔는데 다 각 중학교에서 전교 1등짜리만 들어온 거야. 그래서 이제 저는 공부를 잘했으니까 그렇게 해서 저희가 이제 서울 예고를 들어간 거예요. 그리고 예중 애들은 다 떨어져서 걔네들은 막 재수도 하고 뭐 그렇게 좀 이상한 사태가 일어나는 그런 게 있었어요. 그랬는데 딱 학교를 들어가 보니까요, 다 무슨 집 자녀들만 와 있는 거야. 그러면서 이제 그때 살짝 그런 걸 느꼈어요. 아, 애들이 되게 부유하구나. 그러면서 조금 이제 뭔가 좀 다르다는 생각을 했었죠. 그리고 이제 이대를 갖고 뭐 장학금도 받고 이러면서 이제 굉장히 공부를 잘했어요. 그러다가 반주를 많이 하고 있는데 갑자기 바닥난 우물을 쳐다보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 계속 채워지는 않았는데 계속 제가 뭘 쓰고 있었어. 아, 이거는 아니다.
공부를 해야겠다. 그래서 이제 독일로 갔죠. 그렇게 해서 독일로 이제 가게 되었어요. 그리고 독일 갔다가 이제 돌아왔는데 이제 굉장히 세계적인 선생님을 만났어요. 그래서 이제 그분한테 굉장히 좀 예쁨도 받고 이제 공부를 잘했어요. 그리고 이제 한국에 돌아왔죠. 그랬는데 갑자기 선생님들끼리 막 이렇게 경쟁을 하시면서 막 되게 이상한 관계가 막 학생 때 몰랐던 그 관계들이 막 이러면서 그래서 갑자기 제가 인간관계가 너무 어려워졌어요. 이제 이 독일식은 뭐냐면요. 질문 바로바로 하고 그냥 다 대등해요. 선생님이 나 대등하고 그리고 너는 그냥 단지 그냥 젊거나 좀 나중에 태어난 것 뿐이지 너하고 나하고 다른 점은 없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갑자기 이제 한국에 왔는데 상하관계가 막 생기면서 뭐 그렇게 말을 하면 안 되지 뭐 이렇게 이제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어른들한테 질문하는 게 아니야 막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그다음부터 이제 이게 사람들을 못 만나게 근데 굉장히 제가 그 인간관계의 어려움을 느꼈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야, 이게 참 총체적인 난국이다 하고 있으면서 이제 강의를 나갔고 연주를 했고 그리고 제가 연습실도 하고 이러면서 여러 가지 일을 했어요. 그러다가 1인 기업이라는 거를 이제 만나게 되었죠. 근데 이 1인 기업이라는 거 사실은 제 이 잠재적으로 어떤 게 있었냐면 아, 이걸 어디선가 배워야 돼. 이건 학교에서 배우지 않은 어떤 게 이 세상에 존재해. 어떤 무슨 법칙이 있을 거야. 막 이러면서 이제 나름 막 고민을 했었어요. 왜냐면 워낙 이게 보니까 음악하는 사람들이 누구한테 얘기를 해봐도 방법이 없는 거예요. 야, 뭐 다 이렇지 뭐. 야, 우리가 뭐 아니 뭐 이러면서. 그때 이제 제가 김용환 교수님을 특강을 한번 듣게 되었죠. 그리고 딱 보고 그때 카카오 채널에서 그 무료 상담 뭐 하면 그 제가 1번 올려놨어요. 그래서 이제 이쪽으로 왔어요. 자, 근데 이제 제가 거기서 뭐가 있었냐면, 제가 이제 연습실도 경영을 해보고 이제 학원도 살짝 해보고 했는데요. 유튜브도 해보고 그랬는데, 이게 어떻게 하지? 계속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이걸 어떻게 운영하지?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근데 어떻게 하지 했는데 아무도 얘기를 안 해줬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답을 못 얻었는데, 이제 첫날 1인 기업이라는 걸 하다 보니까 갑자기 사명, 비전, 핵심 가치, 무슨 시간 경영 막 이러면서 자기 경영. 아, 그러면서 이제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왜 음대에서는 이런 거 안 가르치지? 그래서 이제 제가 그 다음 기수부터는 제자들을 다 이제 데리고 와서 <laughs> 얘들아, 우리들은 모든 사람이 다 1인 기업 CEO 과정 한 번 들어야 된다. 이게 전 국민이 한 번 들어야겠다. 이제 저 이런 생각을 정말 지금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1인 기업에서 제가 들어와서 이제 느낀 건 뭐였냐면, 야, 이렇게 다양한 일들을 하면서 다양한 직업을 가지면서 정말 열심히 치열하게 살고 있구나. 그걸 알았어요. 왜냐면 그동안은 저도 되게 열심히 살았는데 열심히 산 게 아니더라고요. 완전히 띵가띵가 살았더라고요. 네. 그렇게 하면서 이제 제가 자존감이 회복이 됐죠. 여기서 제가 이제 크게 배운 게 뭐였었냐면, 사람을 사랑하는 걸 배운 것 같아요.
제가 며칠 전에 제 대학 동창, 친한 동창하고 이제 바다 여행을 갔다 왔어요. 1박 2일 무창포로 갔다 왔는데 그 친구하고 이제 이런저런 얘기하면서 이제 그 친구도 제가 이런 걸 한다는 거를 막 대단하게 생각하더라고요. 너는 진짜 정말 깨어있는 애다. 우리는 지금 다 여행이나 다니고 이제 애들 시집 보내고 뭐 이럴 때인데 너는 계속 뭔가를 하고 있구나 이러면서 이제 무슨 얘기를 했었냐면 정말 우리는 이렇게 갇힌 세계 속에서 걔도 저도 그냥 돈은 아버지가 주는 줄 알았어요. <laughs> 저는 계속 끝까지 아버지가 줄 줄 알았어요. <laughs> 그냥. <laughs> 그리고 저는 아르바이트도 많이 하고요. 반주도 많이 해서 사실은 굉장히 돈을 잘 벌었어요. 대학 다닐 때. 근데 그게 영원할 줄 알았고요. 그리고 그냥 평생 아버지가 <laughs> 저를 먹여 살릴 줄 알았어요. <laughs> 그러니까 자기도 그랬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너무 우리는 세상 사람들하고 다른 세상에 살았던 거예요. 근데 세상에 나와보니까 너무 사람들이 이상하게 사는 거예요. <laughs> 서로 이제 안 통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사실은 1인 기업을 하면서 이제 그 전에 있던 친구들이 저를 어떻게 평가하냐면, 옛날에는 진짜, 야, 이 사람, 이 언니 밖에 나가면 진짜 사기당하게 딱이다. <laughs> 야, 어떻게 이렇게 이걸 모르니? 아우, 저 어떡하니? 맨날 이랬대요. 근데 이제 1인 기업을 하고 나서 보니까, 아, 이제 조금 말이 통하는군. 이런 생각을 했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게 저희들이 살았던 그 이 음악이나 예술을 하는 사람들이요. 아, 이게 안 되는 거였었구나. 그래서 이제 1인 기업을 하고 나서의 성과는 그런 거였어요. 그래서 그냥 세상을 알게 되었고, 그렇게 하고 이제 사람들을 사랑하게 되었고, 학부모나 아이들이 다르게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요즘도 학생이 어떻게 보이냐면요. 옛날에는 야, 너 이러면 학교 못 들어가 너. 너 이거 어떡하려고 그래. 너 이거 10번 쳐갖고 와. 아니면 너 이거 해야 돼. 자, 이제 같이 하자. 자, 이제 준비하고 시작하자. 그러니까 제가요, 옛날에 진짜 지금 좋은 대학 가고 막 이랬던 애가 있었는데 5학년 애였어요. 제가 걔를 3시간 레슨을 했어요. 처음에 왔을 때. 근데 얘는 굉장히 똑똑한 애여서 어떻게든지 이제 얘 예원을 가야 되니까 막 얘기를 했는데 나중에 어머니가 그러신 거예요. 얘가 밖에 나와서 막 토하더라는 거예요. 너무 힘들어서. 근데 저는 몰랐어요.
그렇죠.
왜냐면 계속 얘가 이렇게 하니까 저는 가르쳤어요. 열심히 가르쳤지. 그랬는데 하여튼 그걸 견뎠는데 제가 보니까 그걸 견딜 수 있는 사람이 있고 아닌 사람이 있는데 저는 목표를 딱 정해놓고 목표는 합격. 근데 어떻게 해서든지 그거를 이제 애를 막 몰고 가는 거예요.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이제 지금은 어떤 생각이냐면 부모한테도 그렇고 학생한테도 그렇고 제가 다 해보니까요. 이게 전부가 아닙니다. 이제 이렇게 설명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참 선생님이 좀 이상하죠. 그래서 제가 이런 걸 다른 분하고 공유하면 아이 그거 합격시켜야지. 그럼 학생 안 와. 막 이러는 거예요. 아유, 학생 안 오면 어떡하겠어. 근데 현실이 그런데 어떡하겠어. 응.
그렇게 해서 이제 그런 이야기들을 하면서 제가 이제 달라졌어요. 네. 그래서 지금은 라이프 멘토를 하고 있는데 사실은 그 멘토라는 것이 얘가 입학을 하거나 뭐 음악을 전공하기 위해서라기보다는 이 아이가 음악을 하면서 어떤 삶을 살 수 있는지, 그리고 그 아이를 음악을 시키면서 부모가 어떤 마음 자세를 가져야 하는지, 그리고 그 부모는 또 어떻게 그 아이가 그 음악을 공부하는 것 같이 누릴 수 있는지. 왜냐하면 보통은요, 부모가 음악을 좋아해서 아이를 시켜요. 그러니까 아이가 잘하고 하는 그 과정을 부모가 막 즐기더라고요. 그러니까 사실은 얘가 즐거우면 부모도 즐거운데 얘가 고통을 당하면 부모도 힘들어요. 제가 하는 멘토는 다 같이 행복하고 또 성장하고 성숙하고, 그리고 그게 꼭 자기의 직업이 되지 않아도 그냥 그걸 가지고 가족 전체가 다 뭔가를 누릴 수 있고 정신적으로 풍요롭고, 그리고 제가 꼭 얘기를 해요. 그거 갖고 절대로 집안 망하게 하시면 안 됩니다. 그냥 할 만큼만 하세요. 그리고 만약 그게 안 되면 하지 마세요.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뭐 그냥 늘 전제가 그래요. 저한테 레슨 받으러 오지 마세요. 그냥 차 한잔 해요. 그냥 가볍게 하세요. 그리고 사람들 소개시켜 드릴 수도 있고요. 다 할 수 있어요. 근데 꼭 생각해 보세요. 얘가 원하는지, 부모님이 원하는지, 왜 하는지. 네, 그렇게 해서 제가 라이프 멘토가 되었습니다.